천사님. 천사님이 이런 곳에 와주시다니.
네가 이 가게 주인이니?
네, 지금은요.
아담이 추진제어 기판을 주문해뒀다고 해서 찾으러 왔어. 혹시 준비되어 있을까?
아, 물론이죠. 여분도 확보해뒀어요.
다행이네. 어디 보자. 대금은 어떻게 지급해야 하나?
아니에요. 이건 그냥 드릴게요. 천사님은 우리한테 도움을 주실 분이라고 들었어요. 저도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 그럼 고맙게 받을게. 대신 뭔가 도와줄 만한 일이라도 있을까?
네? 아, 아니.
<laughs> 딱 봐도 뭔가 고민이 있는 눈치였으니까.
아, 그렇게 보였나요? 역시 천사님의 눈은 못 속이겠네요.
이야기를 들려줄래?
실은 황무지의 고물평원에서 작업을 하던 중에 네이티브를 만나 도망치다가 바이크랑 트렁크를 잃어버렸어요. 바퀴가 쇳덩이에 끼는 바람에 살고 싶으면 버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죠.
바이크라. 자세한 위치를 알 수 있을까? 마침 황무지에 갈 일도 있고 하니 한번 알아볼게.
정말 감사합니다. 아, 또 오셨네요. 천사님 같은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계속.
뭐, 그렇게까지 말할 건 없는 것 같은데.
네, 아니요. 그러니까... 말씀하세요.
위치는 고물평원 남서쪽. 수색이 필요하겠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괜한 부탁을 드리는 게 아닌지.
뭐, 서로 돕는 거지. 신경 쓰지 마.
아, 들어가시려고요?
그래, 기회가 있으면 들를게.
감사합니다. 다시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담, 바이크를 발견했어.
바이크를 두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더니 그새 드론들이 쓰레기처럼 처리해버린 모양이야. 이건 포기해야겠어. 이건 스캐빈저들이 많이 쓰는 트렁크인데.
카야의 소유물이 맞는 것 같아.
잘 됐네. 이거라도 회수해서 돌아가자고.
아, 또 오셨네요. 천사님 같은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계속.
뭐, 그렇게까지 말할 건 없는.
네,
카야, 이 트렁크 맞지? 바이크는 포기하는 게 좋겠어. 파손이 심각했거든.
괜찮아요. 저한텐 이 트렁크가 더 중요해서. 언니가 쓰던 물건이거든요. 잃어버리고 나서 어찌나 미안했는지. 그걸 이렇게 해결해 주시다니 천사님은 대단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뭘, 앞으론 나도 도움을 받을 테니까. 다른 일이 있으면 이야기해도 좋아.
네, 천사님.
카야, 네 가게는 자매 고물상인 거야?
아, 간판을 보셨나요? 지금은 아니지만 상호를 함부로 바꿀 수는 없죠.
아니, 그건... 미안해. 내가 무신경했네.
괜찮아요. 언닌 살아있어요. 분명히. 곧 돌아올 거예요. 전 믿어요. 안녕히 가세요, 천사님. 자매 고물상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뭘, 나도 도움을 받고 있는 걸. 잘했어, 카야.
천사님, 안녕하세요. 덕분에 요즘 매상이 좋네요. 언니가 도와줬으면 물건이 배는 들어왔을 텐데.
나도 언니 같은 사람이 있어서 신경이 쓰이네. 네 언니는 일머리가 좋은 사람인 모양이야.
언니 이름은 카라예요. 카라는 강하고 똑부러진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분명 살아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요.
카야. 카야?
아, 천사님, 죄송합니다. 잠깐 언니 생각을 좀 하느라. 빨리 좀 돌아와 줬으면 싶네요. 이렇게 기다리게 하고. 천사님 덕분에 언니가 좀 가까워진 것 같아 그건 좀 마음이 놓여요.
그랬구나. 다행이네. 카야, 잘 지냈지? 카야?
아, 천사님, 오셨었나요? 아휴, 이런저런 생각을 하느라.